올림픽에서 잇따르고 있는 엉터리 판정에 미주 한인들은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큰 격려의 박수를 보냈습니다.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연이은 한국 선수들에 대한 엉터리 판정에 한인들도 답답하다는 반응입니다.
판정을 제대로 정확하게 못해도 그 사람들을 어떻게 구속하거나 무슨 할 법적인 저런 게 없기 때문에 어 기분 굉장히 안 좋죠. 도둑 맞은 기분이죠. 메달을 전부 다 다.
Uh, I was very disappointed because I saw the fencing one and I thought that after it went down to zero, they rose back to one second and uh, she lost from that.
지난 사 년 동안 올림픽을 향해 피땀을 흘려온 선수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.
당사자들은 오죽하겠어요. 사 년 동안 피땀 흘려서 거기서 결실을 맺으려고 열심히 운동해서 몸 만들고 가서 했는데 좀 올림픽 정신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긋난 것 같고요.
더 이상 황당한 판정이 나오지 않도록 심판들의 자격 심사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.
자꾸 판정 번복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심판들 그 자격 기준을 좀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, 들, 들고 있습니다.
억울한 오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 한국 선수들이 자랑스럽습니다.
편파적인 그 심판을 하고 말이죠. 조금 시기하는 그런 경향을 느끼고 있는데도 우리 한국 선수들이 힘차게 잘하고 있는 것을 고맙게 생각하고.
억울함을 또 우리 선수들 그냥 꼭 마음속에 새기고 더 조, 그걸로 기회로 인해서 더 훌륭한 선수 되고 그, 그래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
세계인의 대축제인 런던 올림픽이 더 이상 오심으로 얼룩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